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 영토 안에 오만 영토가 있고 또 그 오만 영토 안에 다시 아랍에미리트 영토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랍에미리트의 샤르자 토후국 영토 한가운데 마다라는 오만 영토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데요. 또 이 마다 지역 속에 나하와라는 아랍에미리트 영토가 다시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앞다투어입니다. 구글맵, 그러니까 구글 지도를 보면서 여러 나라를 오가며 지도를 확대, 축소시키다 보면 본토와는 멀리 떨어져 있는 완전 다른 나라 지역에서 어? 여기도 그 나라 땅이었어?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신기한 국경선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특이한 고립 영토를 가진 나라를 소개해드리고 그 나라들은 왜 그런 고립 영토를 갖게 되었는지 그 배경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립 영토란 본국 영토와 완전 동떨어진 곳에서 다른 나라의 영토에 둘러싸여 마치 섬처럼 외로이 존재하는 그런 지역을 말하는데 월경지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고립 영토로는 캐나다에 가로막혀 있는 미국의 알래스카주가 있겠습니다만, 알래스카는 워낙 유명하고 잘 알고 계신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고립 영토라는 게 그런 개념이구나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영상을 시청하시는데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 세계에 있는 신기하고 흥미로운 고립 영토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고립 영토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나라가 바로 오만인데요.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다소 생소한 나라지만 세계적으로는 그 유명한 신밧드의 모험 이야기의 주인공인 신밧드의 고향 나라로서 일찍이 무역과 항해술로 널리 알려진 나라입니다. 이러한 오만에는 아주 특이한 고립 영토가 두 군데나 있는데요. 무산담주와 마다 지역입니다. 우선 오만의 무산담주는 아랍에미리트 영토 위쪽을 지나 무산담 반도 끝쪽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중동 지역 석유 수출의 대표적인 수송로인 호르무즈 해협을 사이에 두고 이란과 마주보는 지역으로서 경제적, 군사적, 정치적으로 그 전략적 가치가 매우 뛰어난 요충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만이 이 노른자위 땅을 확보하기 위해 아랍에미리트와 전쟁이라도 치르고 이것을 차지했느냐 하면 그건 아닙니다. 아랍에미리트가 두바이나 아부다비, 샤르자 등을 비롯한 일곱 개의 토후국들이 모여서 만든 연합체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천구백칠십일 년 유에이이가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당시 이 지역에 있던 다른 일곱 개 토후국과는 달리 무산담 반도 일대를 지배하고 있던 토후 세력인 알 샤히 부족은 아랍에미리트보다는 전부터 계속 밀접하게 관계를 맺어왔던 오만을 선택했던 것뿐입니다. 영국도 이를 인정하여 무산담을 오만에 귀속시키도록 하는 국경선이 그어졌고, 이에 따라 이와 같은 특이한 고립 영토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오만의 마다 지역은 제가 구글 지도를 보면서 찾은 고립 영토 중에서 가장 신기하고 특이하다고 생각하는 곳인데요. 바로 이중 월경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 영토 안에 오만 영토가 있고 또 그 오만 영토 안에 다시 아랍에미리트 영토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랍에미리트의 샤르자 토후국 영토 한가운데 마다라는 오만 영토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데요. 또 이 마다 지역 속에 나하와라는 아랍에미리트 영토가 다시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된 원인으로는 아라비아 반도, 특히 오만과 유에이이 지역은 국가 중심의 경계가 아니라 부족 중심의 땅 분포가 오래도록 유지되어 왔는데요. 각 부족은 자신들의 거주지와 영향력을 기준으로 영토를 인식했고 행정적인 국경은 나중에 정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에 이르러 영국 식민정부는 이 일대에 관한 지배권 정리를 시작했는데요. 강제적인 선긋기가 아니라 이 지역의 여러 부족들에게 오만과 샤르자 토후국 중 어디에 속할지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마다 지역의 부족민들은 자발적으로 오만을 선택했고, 마다 지역 안에 있는 나하와 지역의 부족민들은 샤르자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러한 이중 월경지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마다의 면적은 약 칠십오 제곱킬로미터로 의정부시보다 조금 작은 규모인데 이 지역이 산악지형이기 때문에 인구는 천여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도 엄연히 오만 영토이기 때문에 오만 국기가 휘날리고 오만 경찰이 주둔해 있다고 합니다. 마다 안에 있는 나하와 지역의 면적은 삼, 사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백에서 삼백 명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도로가 잘 나 있어서 일반인은 비자 없이도 유에이이에서 오만 영토인 마다를 지나 다시 유에이이 영토인 나하와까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두 나라의 국경을 여러 번 넘는 셈이라 지도에서 보면 기묘해 보이지만 현장에서는 간단하게 이동 가능하죠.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 아시아 동쪽 끝에서 유럽 대륙에 이르기까지 정말 광활한 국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러시아조차 서쪽, 즉 유럽 쪽에 이르러서는 핀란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등의 나라에 가로막혀 바다에 이르지는 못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러시아가 유럽 한가운데인 발트해 연안에 자국의 영토를 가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칼리닌그라드입니다. 칼리닌그라드는 리투아니아와 폴란드에 둘러싸인 러시아의 고립 영토로서 면적은 일만 오천 제곱킬로미터로 한국의 강원도와 유사할 정도로 적지 않은 크기입니다. 원래 독일 땅이었던 이곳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전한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포츠담 회담에 따라 승전국인 러시아 영토가 되었고, 당시 러시아 공산당 고위 간부였던 미하일 칼리닌의 이름을 따서 칼리닌그라드라고 명명하게 됩니다. 이 칼리닌그라드는 발트해에서 유일하게 겨울에 얼지 않는 부동항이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인데요. 그래서 바로 여기에 러시아의 발트 함대 사령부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칼리닌그라드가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 연방, 즉 소련 붕괴 이후에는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 대전 직후에 소련은 벨라루스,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를 소비에트 연방에 포함시켰기 때문에 본토에서 칼리닌그라드로 가는 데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발트 삼 국이 독립하고 벨라루스도 소련에서 이탈하자 칼리닌그라드는 고립무원의 땅이 된 것입니다. 이후 러시아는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벨라루스와 무비자 협정을 맺어 러시아 본토에서 칼리닌그라드로 육로로 이동하는 데 제한이 없도록 조치했지만 이천사 년 폴란드와 라트비아가 유럽연합, 즉 이유에 가입하면서 또다시 문제가 발생했죠. 솅겐 조약은 이유 회원국 국민들에게는 역내의 자유로운 이동을 보장하지만 역외 국가 국민에 대해서는 비자를 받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 국민과 칼리닌그라드 주민들은 그 중간지대 국가를 경유할 때 반드시 비자를 받아야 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 칼리닌그라드의 경제 상황은 계속 악화되고 있는데요. 러시아가 영토 욕심이 나서 가지고는 있지만 이 고립 영토를 지원한 여력이 되지는 못하는 데다 러시아 국민들도 이곳을 찾기 위해서는 비자를 받아야 하는 불편도 있고, 게다가 최근에는 군사적 위상도 약화되어 러시아군 주둔 병력 규모가 크게 줄어들었으며 이에 따라 군부대에 기대어 살던 그곳 주민들의 소득 수준도 크게 감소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저런 이유로 칼리닌그라드는 러시아에 있어 버리기는 아깝고 먹기도 힘든 계륵 같은 존재가 되고 말아서 앞으로 계속 러시아 영토로 남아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고립 영토는 아프리카 서북단 모로코에 있는 스페인 영토 세우타입니다. 유럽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은 지중해와 대서양을 잇는 지브롤터 해협 구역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요. 유럽 쪽에는 스페인이, 아프리카에는 모로코가 각각 자리 잡고 있죠. 그런데 이 모로코 영토 내 최북단에 위치한 세우타가 바로 스페인 영토인데요. 세우타는 스페인의 고립 영토로서 면적은 십팔 점 오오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의 중랑구만한 크기에 인구는 약 팔만 오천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은 완전한 스페인 자치도시로서 아프리카 대륙에 있으면서도 유럽연합 소속으로 유로화가 사용되고 있으며 모로코와의 국경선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모로코는 식민 지배의 잔재라며 지금도 반환을 요구하지만 스페인은 자국 영토로 간주하며 협상에 선을 긋고 있죠. 스페인이 세우타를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이곳은 군사적으로 지브롤터 해협을 통제할 수 있는 지리적 위치에 있어 전략적 가치가 높은 요충지이기 때문이며, 경제적으로는 아프리카 지역의 무관세 혜택, 자유무역지대 역할을 하고 있고, 정치적으로도 유럽 국가에서 아프리카의 영토를 보유하고 있다는 국가적 위상과 상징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은 모로코 내에 이 세우타 외에도 멜리야라는 지역도 고립 영토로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아프리카 대륙 내 스페인 영토 세우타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강대국이 약소국을 식민지로 삼았던 과거의 잔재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사실에 스페인이 좀 얄밉게 생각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세우타에서 바로 바다 건너 지중해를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지역인 지브롤터는 유럽 쪽에 있는데도 스페인 땅이 아니고 영국의 영토입니다. 지브롤터는 영국의 고립 영토로서 이베리아 반도 남단, 지중해 입구에 위치해 있으며 면적은 여의도의 약 삼분의 이인 육 점 칠 제곱킬로미터로 삼만 삼천여 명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화폐는 지브롤터 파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영국 파운드와 일 대일 환율로 매치됩니다. 이곳은 천사백육십이 년 이래로 스페인 영토였으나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 기간이었던 천칠백사 년에 영국과 네덜란드 연합군이 점령한 이후 천칠백십삼 년 위트레흐트 조약에 따라 스페인이 공식적으로 영국에 할양한 지역으로 현재까지 영국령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브롤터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지정학적 특성상 매우 중요한 전략적 가치를 지니는데요. 대서양과 지중해를 잇는 지브롤터 해협은 하루 약 삼백 척 이상의 선박이 지나는 세계 주요 해상 루트이자 군사적 요충지로서 영국 해군 기지와 항공시설이 위치하고 있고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지중해 통제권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런데 본국과 멀리 떨어진 고립영토에 사는 것은 여러모로 불편이 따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차라리 인접한 스페인으로 편입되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영국에 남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스페인으로 편입되는 것이 좋은가를 묻는 주민투표가 천구백육십칠 년과 이천이 년에 두 차례 실시되었는데요. 지브롤터 주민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영국에 남기를 원한다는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영국의 이유 탈퇴 이후 이유 국가인 스페인과 통행, 통관, 노동자 이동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실질적인 갈등이 발생하고 있기도 하죠. 한편 지브롤터는 유명한 관광 명소로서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데요. 독특한 관광 포인트로는 공항 활주로에 일반 도로가 교차되어 있기 때문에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에는 도로가 통제되는 모습이 세계적으로 희귀한 구경거리가 된다는 점, 프루덴셜 생명의 로고로 유명한 지브롤터 바위의 장엄한 모습, 유럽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야생 원숭이 서식지라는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고립 영토는 포인트 로버츠입니다. 미국 워싱턴주 왓콤 카운티에 속한 이곳은 시애틀 북쪽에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밴쿠버 아래쪽에 툭 튀어나온 반도 지형에 위치한 곳입니다. 미국 땅인 포인트 로버츠는 육지로 연결된 북쪽은 전부 캐나다 땅이고 나머지 삼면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지형이어서 진짜로 고립된 미국 영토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렇게 된 배경인데요. 결국 사람의 실수로 인해 엉뚱한 결과가 초래된 케이스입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미국과 캐나다는 오리건 조약을 통해 양국 간 국경선을 정하게 되는데요. 바로 북위 사십구 도선이 기준이 됩니다. 당시 구체적인 지형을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으로 그어진 국경선으로 인해 이 반도 끝자락만 이렇게 미국 영토로 남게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포인트 로버츠의 면적은 십이 점 칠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의 금천구만한 땅인데요. 인구는 약 천이백에서 천삼백 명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미국 땅이지만 육로를 통해 본토로 가려면 반드시 캐나다를 통과해야 하는 이곳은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 있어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포인트 로버츠에 사는 아이들은 본토에 있는 학교에 가려면 하루에 네 번 국경을 넘어야 하는데 이런 학생들을 위한 특수 통학버스가 캐나다 국경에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육지로 이어진 위쪽 캐나다 땅에 사는 캐나다 사람들은 주유나 장보기를 위해 포인트 로버츠에 있는 주유소나 마트를 자주 왕복한다는데요. 세금 차이 때문에 캐나다보다 미국이 기름값이나 물건값이 더 저렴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포인트 로버츠의 평화롭던 일상생활이 끔찍한 악몽으로 바뀐 시기도 있었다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절 국경이 봉쇄되자 포인트 로버츠는 완전히 고립되었고 각종 물자의 보급, 사람들의 이동, 의료 서비스 등 모든 것이 차단되자 외부 지원 없이는 유지가 불가능하다는 구조적인 문제가 드러나게 된 것이죠. 자연지형을 고려하지 않고 인위적으로 북위 사십구 도 선을 그어 생긴 마치 점 하나와 같은 미국의 고립영토 포인트 로버츠는 지리, 정치 덕후들에게는 한 번쯤 찾아가 보고 싶은 성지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글 지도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재미있는 고립영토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핸드폰에서 구글 지도를 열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다섯 곳의 국경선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재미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앞다Tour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